무신생들이 사실은 운이 굉장히 굉장히 이, 삼 년 동안 바닥이고 심장마비로 죽은 사람도 너무 많아. 일이 완전 진짜 반대고 어, 재산이 많았다면 다 까먹는 그런 형국이야. 그러면 내년에는 무신생이 운이 조금 좋아요.
어, 다행이다.
어, 어. 안녕하세요 감독님, 반갑습니다. 전세계 여러분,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딸랑. 여기는 포천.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선생님, 우리 선생님의 그 진짜 이 영적인 공수 표현 방법이 다르잖아요.
네.
이걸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실제로도 그렇게 점을 보러 오면 그렇게 알려주시죠?
음. 네. 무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혼내버려. 어?
어, 이해 못한다고?
어, 아니, 내가 이제 못하면 설명해줘, 나중에.
어,
근데 점 볼 때 막 물어보면 짜증내버려. 너 그런 말 못 알아듣냐?
어.
그럼 새겨 들어. 이따 알려줄게. 이렇게 나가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무신생분들.
어. 무신생들이 지금 깡패 아닌 깡패입니다.
어.
깡패가 별건 줄 알아? 약간 폭력적으로 행동하거나 말도 싸가지 없거나 그러면은 그렇지.
음.
왜냐면 무신생들이 사실은 운이 굉장히 굉장히 이, 삼 년 동안 바닥이고 심장마비로 죽은 사람도 너무 많아.
아,
일이 완전 진짜 반대고 어, 재산이 많았다면 다 까먹는 그런 형국이야. 그러면 내년에는 무신생이 운이 조금 좋아요.
어, 다행이다.
어, 어. 무신생들 내년에 운이 좋지만 그것도 나름이야. 다 좋은 건 아니야.
음,
근데 무신생들이 아직도 올해가 남았잖아. 지금 사실은 일월 일일이 갑진년에 새로운 해는 아닙니다. 그건 양력해고요.
음, 음,
진짜 우리가 음력 일월 일일이 진짜 신정 얘는 구정이 진짜로 갑진년입니다.
음,
어, 근데 얘들이 보면은 내년 구정까지는 굉장히 몸수로 또 때려 누울 일이 꼭 있어요.
음. 제가 아는 무신생도 아프셔가지고.
제가 아는 무신생도 죽었죠. 아니 근데 다 그렇죠.
음,
어, 저도 동생, 남동생이 죽었잖아요.
음,
무신생이에요. 근데 주변에도 보면은 무신생들이 또 우리 신도인데 무신생이 죽었어요.
음. 아,
근데 또 우리 신도인데 무신생이 돈을 다 말아먹었어. 근데 말 안 들어요.
어,
몸이 너무 안 좋아서 큰일 났다 해도 대수대만 한번 쳐라 해도 그냥 무감각이야. 돈 들어가니까.
음,
근데 마지막 통화를 했는데 아 좀 아, 이렇게 통화할 때마다 하얀 천이 보이지? 하얀 천이 보이지? 했죠.
음,
그러고 나서 어, 일주일 동안은 굉장히 뭐가 위험할 것 같으니까 조심해라 조심해라 하고 밤 여덟 시에 통화했는데 사망했어요.
음.
다음날.
네, 그만큼 무신생들이 운기가 안 좋았던 거예요.
너무 안 좋아요.
음.
근데 지금 또 제가 느, 느낌이 딱 있는 사람이 있어. 신도는 아닌데.
네.
아, 저 사람 심장마비로 죽을 것 같다는 느낌이 딱 있어요. 그리고 심장마비 걸리기 전에 뇌출혈이 올 것 같다는 느낌이 딱 있어요.
아이고.
네.
근데 내년에도 이런 위기가 있다.
내년 구정 안에 이 사람은 반드시 쓰러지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음.
근데 물론 다 쓰러지는 건 아니지만 돈과 어, 건강을 바꿉니다.
음.
그러니까 죽지 않은 사람은 돈을 바닥을 치고, 그 다음에 돈이 많은 사람은 또 돈은 안 치고 목숨으로 치고.
음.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음. 내년 구정만 지나면, 그러니까 시, 구정이 이제 사실상 신년이잖아요, 선생님.
구정만 지나면 살얼음판이 좀 벗어나서 조금 일어나고, 그 안에 이런 사람 보면 뇌출혈이 온 다음에 심장마비가 몇 년 뒤에 오겠다라는 그 답이 있어요.
음. 음.
어, 근데 무신생들이 원래 재산이 이렇게 많았던 사람이 바닥을 쳐버렸어, 다 많이.
네. 네.
근데 돈이 많은 사람이 바닥을 안 쳤으면 건강으로 지금 다 난리야.
음.
근데 내년에 구정 지나면 자, 살얼음판이 좀 벗어나.
음.
그러면서도 차차차 이렇게 이미 근데 혈관에서 쓰러진 사람은 일어나지 않지. 돈은 그대로 있어도. 근데 내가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
살얼음판에서 이렇게 이것저것 때문에 돈을 바닥에 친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것들이 살얼음판이 일어나면서 불뚝 일어나. 음, 그리고 한 자락 이렇게 꺾였던 게 한 자락 오르다 보니 옳게 가는 길이 태산과 같다 이래요.
어. 음. 다행이네요.
운대로 다 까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가는 삼재 때 어, 이런 무신생들도 삼재를 잘 풀어놓으면 아무래도 이렇게 주먹 쥐고 갔던 게 손가락 딱 펴고 가는 거야.
음. 음.
우리가 티비를 보면은 원수를 갚으리라 하면 이렇게 주먹을 쥐잖아.
음.
그리고 우리가 화이팅 할 때는 손을 쫙 피잖아.
이렇게.
그거하고 똑같은 거야.
음.
음, 그래서 내년에 그래도 구정 지나면 무신생들이 살얼음판이 일어나서 한 자락 핀다. 그리고 태산과 같다. 후년이랑 계속 가서 돈이 하, 번다는 얘기죠.
음.
근데 지금은 죽을 맛이고 사람들이 갑자기 응급실에 실려간 사람도 되게 많아요. 무신생들이.
예.
그냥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당신의 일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그러거든요.
맞아, 맞아.
돈이 바닥까지 떨어져 버렸으니까 구할래도 구할 데가 없잖아요.
예. 음.
근데 돈을 잃지 않은 사람들은 몸으로 지금 막 너무 상태가 안 좋아요.
예.
그래서 지금 쥐띠, 용띠, 원숭이띠를 보면 원숭이띠가 지금 가장 많이 위험하고 원숭이띠가 가장 몸으로 쳐버리니까 조심해야 돼. 근데 내년에 무신생이랑 그래도 가보면은 그래도 어 좀 살만하다.
음. 음.
그리고 내년에 어 구정 지나면 내가 풀리지 않았던 세 가지가 다 풀려요.
그러다 보니까 삼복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갈수록 운이 좋아져서 푸념할 필요 없이 태산과 같이 내가 일어난다.
음,
원래 무신생들이 돈이 사주가 이렇게 많은 사람이 많아요. 근데 무신생들이 약간 스님 팔자다 보니까 자칫 사춘기부터 잘못 지내면 바닥으로 기어서 우울증과 이렇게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 많고, 원래 뭔가 아는 사람들은 스님으로 어릴 적부터 보냈다면은 그렇게 안 돼요.
음, 음, 음,
근데 스님 팔자인 것도 많아요. 평범하게 살 수가 없어요.
음,
네. 어쨌든 무신생들 내년에 초는 별로 그렇게 기대하지 마시고, 그래도 이월 달부터는 조금씩은 뭔가 달라진 느낌이 있습니다.
음,
근데 내가 목숨 제압해서 뭐 하겠습니까?
음,
아플락 한 사람들은 얼른 얼른 병원 가서 구조증생 해갖고 받아갖고 살 길을 열어야 됩니다.
음, 음.
돈 욕심 피우지 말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